이 세상의 모든 죄를 밝히시는 주의 보혈, 성자 예수 그 귀한 피 찬송하고 찬송하세. 신이 밖을 멀리 떠나 길을 잃고 헤맬 때에 나의 뒤를 따라오사 친히 구원하셨도다.
아멘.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드릴 제목은 성육신의 사랑과 임마누엘의 은총, 이런 제목으로 말씀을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옛날 한 이슬람 국가의 군대가 스페인의 수도를 오랫동안 포위하고 항복을 강요했습니다. 그러나 스페인 왕 알폰소는 결코 항복하지 아니했습니다. 그렇게 이슬람 국가에서 묘안을 짜냈는데 아무리 성을 오랫동안 포위해도 굶어 죽으면서도 항복하지 않은 스페인 왕 알폰소의 마음을 움직이려고 몰래 특공대를 조직해서 성 안에 있는 알폰소의 아들 왕자를 몰래 체포해 왔습니다. 그리고는 궁궐이 가까운 높은 곳에 그 알폰소의 왕을 세워놓고 알폰소에게 항복을 요구했습니다. 네가 항복할 것이냐, 아니면 네 아들을 죽일 것이냐, 이렇게 말할 때에 그 소리를 들은 수많은 백성과 신하들이 알폰소 왕의 결과를 기다리는 가운데 잠시 머뭇거리던 알폰소 왕은 적진을 향해서 크게 외쳤습니다. 성 안에 있는 모든 사람을 내가 살리기 위하여 내 아들을 죽일 수 있다. 내 아들을 당장 내가 보는 앞에서 처형하라. 이렇게 큰 소리로 외쳤다고 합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인간들이 타락하고 범죄하여 죄의 심판을 받고 멸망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독생하신 외아들을 이 땅에 보내시고 그를 십자가에 피 흘려 죽게 하셔서 우리 죽을 영혼, 우리 멸망받을 영혼, 영원히 형벌받을 우리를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베푸신 것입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에 보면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고 했습니다.
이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을 모든 성경학자들과 신학자들은 성경 육십육 권의 요절이라고 부릅니다. 가장 중요한 말씀이라는 뜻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그 아들을 세상에 보내주신 그 사랑이 위대하기 때문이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탄생이 얼마나 역사적으로 위대한 사건이었습니까? 하늘에 이상한 별이 나타날 정도로 위대한 사건이었고, 페르시아의 점성자들은 별을 따라 찾아와 어린 아기께 경배했습니다. 또 그런가 하면 예수님 주변에서는 예수님이 탄생하실 때 목자들이 하늘을 쳐다보니 허다한 천군과 천사가 나타나 찬송하기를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기뻐하심을 입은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또한 예수님이 이 땅에 탄생하신 것이 얼마나 위대한 역사적인 사건이면 예수님은 결혼도 하지 아니한 처녀 마리아에게 예수님을 잉태하게 하셨고, 예수님께서 탄생하시기 전에 칠백 년 전에 이사야를 통해서 이사야서 칠 장 십사 절에 보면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다고 예언을 했습니다. 예수님의 탄생은 인류 역사의 또한 기원도 됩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예수님의 탄생을 시점으로 해서 그 전 역사를 비씨라고 우리가 부르고 그 이후의 역사를 에이디라고 부르는 것입니다. 지금 우리가 이천십구 년이라는 이 연혁을 쓰는 것도 바로 예수님의 탄생부터 시작해서 역사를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만큼 독생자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탄생은 위대한 하나님의 역사요 또 역사적으로 가장 귀중한 일이라고 아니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오늘 저는 성육신과 임마누엘의 은총, 성육신이 무엇을 말하는 것입니까? 성육신은 신이 인간의 몸을 입으시고 이 땅에 오신 것을 성육신이라고 부르는 것입니다. 다른 말로 말하면 위대하신 하나님이 인간을 구원하려고 인간의 몸을 입으시고 오셨다는 뜻입니다. 이것을 우리는 신학적인 용어로 하나님의 비하의 신분이라고 부릅니다. 하나님은 그 영광과 권능의 권능과 능력이 무한하시지만 인간을 구원하시기 위해서는 자신을 가장 인간처럼 낮추셔야만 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마구간에 탄생하셨고 또한 그가 자라면서 인간의 약함을 모두 체휼하셨고 그리고 마침내는 수많은 고난과 수난을 받으시고 멸시와 천대를 받으시고 그리고는 십자가에서 죽임을 당하셨습니다. 무죄하신 주님, 죄가 없으신 주님이 죽으신 것입니다. 그리고 죽음 자리에서 다시 이제 장사 지낸 바 되셨습니다. 자, 하나님이신 예수님이 이렇게 낮아진 것은 바로 성육신입니다. 그러면 성육신의 사랑은 어떤 사랑입니까? 첫째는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한 대속의 제물로서의 사랑입니다. 히브리서 구 장 이십이 절에 보면 피 흘림이 없은즉 사함이 없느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누군가가 인간의 죄를 대속하기 위해서는 죄 없는 분이 피를 흘려주셔야만 속죄를 입을 수가 있습니다. 구약의 레위기서 십칠 장 십일 절에 보면 피 흘림이 없은즉 사함이 없는 원칙을 정하신 하나님께서 인간의 죄를 사하시기 위해서 죄 없는 송아지와 양과 염소와 비둘기가 대신 죽어줘야만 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일 장 이십일 절에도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저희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은 자기 백성을 저희 죄에서 구원할 자로 오신 것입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하나님의 성육신은 무엇을 위함입니까? 보이지 않던 하나님을 보이는 하나님으로 인간에게 계시하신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성경에 보면 요한복음 십사 장 구 절에 빌립이라는 제자가 예수님께 조용히 물었습니다. 선생님, 우리에게 하나님을 보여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보고 싶습니다. 그럴 때 예수님께서 빌립이라는 제자를 향해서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나를 본 자는 아버지를 보았거늘 어찌하여 아버지를 보여달라 하느냐? 그 말은 예수님 자신과 하나님은 이꼬로 동일하다는 것입니다. 나를 본 자는 아버지를 보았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보이지 않던 하나님이 보이는 하나님으로 나타난 것이 바로 성육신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은 예수님을 본 것은 곧 아버지를 본 것과 같은 것입니다. 다만 인간의 몸을 입으신 성육신으로 오신 것뿐입니다. 또 세 번째로는 성육신의 사랑은 참 인간의 모습도 보여주시기 위해서 성육신 하신 것입니다. 범죄하고 타락한 인간은 처음에 주신 하나님의 형상을 잃어버렸습니다. 우리는 창세기 삼 장에 보면 최초의 인간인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이 먹지 말라고 명령하신 선악과를 따먹고 타락했을 때 그들은 에덴 동산에서 축출을 당했습니다. 다시는 에덴 동산에 들어갈 수 없도록 천사들이 화염검으로 그 에덴 동산을 지켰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그는 에덴 동산에 축출되어 이제 죄와 더불어 살게 되었고, 그리고 인간의 참모습, 타락하기 전에 인간의 모습을 회복하지 못했습니다. 근데 예수님이 성육신으로 이 땅에 오셔서 죄 없는 인간의 참모습을 보여주신 것입니다. 예수님은 무죄하신 분으로서 하나님의 아들로 이 땅에 오신 것입니다. 그 다음에 네 번째로는 성육신의 사랑은 죽음의 문제를 해결하시려고 성육신 하신 것입니다. 인간의 가장 큰 고민이 바로 죽음 문제입니다. 이 죽음의 문제를 해결할 자는 이 세상에 아무도 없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이 문제를 해결하셔, 해결하시려 이 땅에 오셔서 예수님은 서른세 살 먹던 해 죽으셨고, 마침내 죽은 자 가운데서 삼 일 만에 다시 살아나셔서 부활의 첫 열매가 되신 것입니다. 히브리서 이 장 십사 절로 십오 절에 보면 자녀들은 혈육이 함께 속하였음에 그도 또한 하나님의 모양으로 혈육이 함께 속하심으로 사망으로 말미암아 사망의 세력을 잡은 자 곧 마귀를 없이 하시며 또 죽기를 무서워함으로 일생에 매여 종노릇하는 모든 자들을 놓아주려 하심이니, 죽음이라는 그 노예에서 해방시키기 위해서 주님이 오셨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예수님은 무서워하는 일생에 죽음이라는 곳에 매여 종노릇하는 수많은 영혼들을 놓아주시기 위해서 성육신 하셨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죽음에서 해방시키시러 육신을 입고 오셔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셨습니다. 따라서 예수님의 부활의 부활은 첫 열매의 부활로서 그를 믿는 모든 자의 부활을 보증하고 있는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 이십 절에 그러나 이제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셨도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성육신은 바로 이렇게 죽음 문제를 해결하러 오신 성육신입니다. 그 다음에 다섯 번째로는 주님의 성육신의 사랑은 중보자로서의 사명을 가지고 하나님의 사랑을 나타내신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예수님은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원수적인 관계로 있던 우리를 하나님과 화목한 관계로 만들어주시기 위해서 하나님과 우리 사이의 교량처럼 역할을 하시기 위해서 오신 것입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십사 장에 보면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갈 자가 없느니라. 예수님을 통해서만이 하나님께로 갈 수 있는 길이 열린 것입니다. 이게 바로 중보자로서의 이 땅에 오신 주님의 성육신입니다. 예수님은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화목하게 하려 오셨고 중보자로서 그 사명을 완수하시러 오신 것입니다. 이렇게 예수님의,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은 그 목적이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한 대속의 제물로 오셨고 보이지, 보이지 않던 하나님을 보이는 하나님으로 보여주시기 오셨고 또한 참 인간의 모습도 보여주시기 위해 오셨으며 죽음의 문제를 해결하시고 그리고 우리에게 영원히 사는 복을 주시기 위해서 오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화목하게 하는 중보자로서의 성육신인 것을 우리는 오늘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깨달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크게 두 번째로는 임마누엘의 은총입니다. 자, 오늘 본문에 보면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그가 자기 백성을 죄에서 구원할 자라고 말씀하신 다음에 이사야 칠 장 십사 절을 인용해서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셨으니 이것을 번역하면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자, 우리를 이렇게 구원하시기 위해서 성육신하신 주님은 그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바로 우리와 영원히 함께 하시는 임마누엘로 오신 주님이십니다.
아멘.
성경에 보면 예수님께서 임마누엘이 되시는 것을 가장 우리에게 잘 표현하는 말씀들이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구 절과 십구 절에서 이십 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너희는 가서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 이름으로 세례를 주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지키게 하라. 그러면서 내가 너희와 영원히 함께하리라고 말씀하십니다. 너희와 항상 함께 계시다고 약속하십니다. 이게 바로 임마누엘입니다.
또 그런가 하면 우리는 고린도전서 삼 장 십육 절로 십칠 절에 보면 우리를 구원하신 주님께서는 성령으로 우리 속에 성전 삼고 계시다고 말씀하십니다.
아멘.
너희는 내가 너희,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을 알지 못하느냐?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시느니라고 말씀하십니다. 자, 예수 믿는 사람 속에는 성령이 계시는데 우리를 성전을 삼으시고 그 안에서 거하신다고 말씀하십니다. 이게 바로 임마누엘의 은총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 다음에 또